습니까?
왼쪽 귀가 그 이명이 좀 고쳐놓으면은 또 며칠 지나면 또 그러고 그러고 뼈 있는 데가 또 아프기도 하고 오른쪽 귀는 잘 안 들렸어요.
아, 그러셨어요? 얼마 동안 아프셨어요?
한 제가 이명이라고 생각하는 것은 한 육 개월쯤 그렇게 된 것 같아요. 그전에는 몰랐어요. 이 이명인지 왜 이러지? 그렇게만 알았는데 그렇게 내가 느끼는 것은 한 육 개월쯤 된 것 같아요.
그러셨어요? 그러면 귀 안 들리면 어느 정도 되셨나요?
귀가 안 들린 것은 내가 몰랐어요. 엊그저께 이제 치유 이렇게 해보면서 그러니까 어, 이쪽 귀가 더 안 들리네, 이상하네. 그러고 오늘 치료 받았습니다.
아, 그러면은 오른쪽 귀도 안 들리셨는데, 자, 기도받고 난 이후에 어떻습니까?
아, 오른쪽 귀는 확실히 더 좋아졌고 왼쪽 귀도 많이 이명이 소리가 안 들려요. 그러면서 이 뼈가 이쪽에 있는 데가 앞 누르면 너무 아픈 거예요. 그래서 아침에 내가 안수하고 왔는데 괜찮아졌는데도 여기 와서 있으니까 또 아픈 거예요. 그런데 오늘 치유, 이렇게 말하자면 기도받고 치유받았습니다.
아, 그럼 치료는 몇 프로 정도 치료받았다고 생각이 됩니까?
한 지금 현재는 안 들립니다. 백 퍼센트 받았습니다.
하나님께 영광의 박수 올려드리겠습니다.